랜덤으로 그 주제에 맞는 송편을 만드는 건데.
맞아요.
<laughs> 만두잖아.
만두네. 만두네.
그럼 이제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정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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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.
와, 이거 혹시 먹어줄 수 있어요?
딱딱해.
그러는데.
멍게기 제일 맛있는데?
나도 아.
말했잖아.
야, 오히려 수빈이 형 거랑 멍게기 제일 맛있을 수도 있는데?
아.
일단 이게 제일 맛있어.
저도 지금.
멍게 잘 만들었네.
아. 아 근데 다들 맛있나 봐요. 계속 먹고 있는 거 보니까.
너무 즐겁나 봐요.
아, 너무 재밌었어요. 옛날 생각도 나고 약간 추억이 새록새록.